추자 추자. 하운이 파운이 지금 미안한 거 같아. 장원 선수. 아니 선수 선수 좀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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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짧게 짧게. 짧게 오늘 또 장보러 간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어떤 거 사고 싶으신지. 제가 장보러 가지는 않지만 라면과 그다음에 불닭 소스. <laughs> 아 해외 가서도 불닭. 팀에서 가장 귀여운 선수는 저요. <laughs> 세명두 번째 두 번째 현재 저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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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바바기 키모치 뭐지? 네. 아이소스. 아이소스 갖고 와. 나 오늘. 가지. 염색한 이유. 염색한 이유 좀 알려 주세요. <laughs> 잔인하다. 뭘잔인하다야 아니 제가 이제 여름이니까 좀 밝게 이런 더위를 물리치기 위해 변화를 한번 줬어요. 구상 선수도 장보러 가시나요? 저 장보러 갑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밥이니까 김치랑 라면 사야 것 같아요. 팀에서 가장 귀여운 저요. <laughs> 두 번째, 두 번째. 세명국다면 탑쓰리는. 첫 번째 저고요. 두 번째는 저희 막내 보연이. 아? 최악이요 보연이고 마지막 탑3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장 주자. 보연이, 어, 뭐. 보연이 지금 왜안 보고 어 선수. 빨리. 빨리 아 선수. 아 선수 줘. 짧게 짧게 짧게. 짧게 짧게 짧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 아 잠깐만. 오늘 또 장보러 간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어떤 걸 사고 싶으신지. 제가 장보러 가진 않지만 라면과 그다음에 불닭 소스. 아 해외 가서도 불닭. 생일이신데 예. 오늘 장보러 가시나요 혹시? 맛있는 거 사서 가야죠. 어떤 거 사실 거예요? 생일이신데 특히. 생일. 생인... 일단 라면, 그리고 양념장 그렇게만 사가면 다른 애들 사가지 않을까요? 그럼 뺏어먹기만 하면 될거 같은데 저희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우리 멘트 겹쳐요 올해도 마찬가지로 예선 탈락만 하지 말고 오자! 저희 많이 응원해주세요 파이팅 파이팅 이번에 처음으로 주전에 서게 됐는데 그만큼 더 열심히 해서 우승까지는 아닐 수도 있지만 좋은 성적 보여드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여자인들 뭘 열심히 했으니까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누가?